할렐루야. 여기는 카무이, Cape Kamui입니다. 뜻은 하나님의 위엄이 있는 곳이란 뜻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위엄이 있는 곳. 이곳이 삿포로의 가장 동쪽에 있는 이 곳 딱 튀어나온 땅입니다. 그래서 동쪽을 향해서 이 영광스러운 쇼파 소리가 터지는 이 땅에서 할렐루야. 이곳에서 여호와의 영광이 동쪽으로 온전히 터져나올 것을 방금 쇼파를 불고 트럼펫을 불어서 쇼파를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제 이곳에서 출발해서 이제 북쪽 끝, 여기가 서쪽 끝, 삿포로의 서쪽 끝, 영광의 소리가 터져나가는 곳. 방금 쇼파와 트럼펫을 불어서 영광을 풀어냈습니다. 할렐루야. 이제 북쪽 끝으로 가서 다시 영광을 선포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이미 끝났지만 함께 나누기 위해서 한 번 더. 할렐루야.